특히 지난 4년간 땀 흘리며 준비해온 여자 아이스하키 팀에 대해서 이낙연 총리가 어차피 메달권에 들지 않는 상황이었다라고 말하는 것도 이런 정부 내 인식도 여론의 질타를 받았습니다. 야당에서는 평창올림픽이 북한 참여와 남북 단일팀 그리고 응원단, 예술단 파견 등으로 관심이 집중되는 것과 관련하여 자칫 평창올림픽이 아니라 평양올림픽이 되는 것 아니냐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네, 이낙연 총리는 그 문제에 대해서 유감을 좀 표명을 했죠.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예, 다음 키워드는 방과후 영어 수업입니다. 최근 정부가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방과후 영어 수업을 금지한다 이렇게 했다가 여론이 악화되니까 다시 보류를 했지만 논란은 좀처럼 가라앉지 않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정책이 번복되자 교육부의 일관성 없는 정책으로 혼란만 키웠다는 비판도 커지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의 반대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방과 후 과정에서 영어 교육을 금지하면은 당연히 그대로 학원을 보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교육비 부담이 커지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만일 학원을 또 좀 좋은 학원을 보낼 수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에 따라서 이 빈부격차가 교육격차로 이어질 것이다라는 우려까지 나왔습니다. 이 방과 후 과정에서 그동안 해온 영어 수업은 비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보니까 학부모 입장에서는 큰 부담 없이 영어 교육을 시킬 수 있었는데 이걸 금지하게 되면 그 부담이 사교육으로 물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이 교육단체 입장은 단체 성향에 따라서 찬반이 엇갈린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당초에 이제 참교육 학부모회 이런 곳은 영어 교육 금지를 발표한 지 며칠도 안 돼 금지 여부를 1년 유예하겠다고 물러선 것은 교육개혁 역행이다라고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네.
그리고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같은 곳은 학교 영어 교육에 대한 신뢰가 없는 상황에서 방과 후 활동만 규제하면은 교육 불평등이 심화될 가능성이 있다. 또 이런 이야기도 했고요.
네.
한국교총은 이에 대해서 그 정부의 유예 조치가 학생과 학부모 여론을 반영한 현실적 결정이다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한국유치원총연합회, 이게 당사자인 셈인데 유치원 총연합회에서는 회의에서는 학부모들과 협의해서 진행하는 영어 수업을 금지하는 것은 유치원 교육과정의 운영의 자율성을 침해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예.
사실 정부 정책은 나름대로 소외계층 아동의 성장까지 고려하고 여러 가지 어린아이들을 인격체로 키우겠다라는 그런 취지를 밝혔습니다만 국민들에게 전혀 공감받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네.
지난 한 달간 유치원과 어린이집 방과 후 영어 수업 금지를 둘러싸고서 갈팡질팡 오락가락하는 정책이란 비판만 받았습니다.
네, 누구의 말을 믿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좀 다들 각자 이해관계에 따라 좀 다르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 유치원 어린이집이 이렇게 되면은 초등학교 1, 2학년 방과후 영어 수업 금지 정책도 그럼 좀 바뀌게 됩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아마 그 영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행 교육과정에 따르면은 우리나라에서 영어를 처음 배울 수 있는 공교육에서 처음 배울 수 있는 나이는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입니다. 근데 선행교육금지법에 따라서 올해부터는 초등학교 3학년 이전인 1, 2학년 때는 방과 후에서도 영어 수업을 전혀 할 수 없게 됩니다.
네.
근데 학부모들은 또 마찬가지 또 반응입니다. 정작 사교육으로 허리가 휠 지경인데 왜 공교육에서 하는 영어 교육을 미리 못 받게 하느냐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또 유치원은 해주게 유보하면서 왜 1, 2학년은 또 못하게 하느냐 이런 또 형평성의 문제가 제기되었고요.
예.
그 영어가 다른 문화를 배우고 글로벌 경쟁력을 키우는 세계어로 인식되는 상황에서 이 공교육에서 영어를 배우지 못하도록 하면 궁극적으로는 계층 간 영어 격차가 더욱 벌어질 것이라는 우려도 많습니다.
예.
이 몇 해 전 학교 영어 교육에 대한 여론조사에서 응답을 보면 오히려 저소득층 그리고 저학력 부모 가정에서 학교 영어 교육에 대한 찬성 여론이 높았던 것도 이 때문입니다.